이찬원이 복고 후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등장한 날 수많은 팬들과 기자들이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주목했습니다. 오늘 오전 그는 짐을 들고 일본으로 출국했으며 이는 그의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수백 명의 기자들이 그를 추적하며 기록하려 했습니다. 소속사인 더우리 엔터테인먼트는 이찬원의 복귀를 준비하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많은 오해가 풀렸지만 여전히 일부 네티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컴백 앨범은 주요 기업들로부터 많은 협찬 제안을 받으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실패한 협상 끝에 삼성그룹은 이찬원의 새 앨범이 성공하도록 돕기 위해 최상의 조건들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이번 최대 규모의 음악 프로젝트에 100억 원을 투자할 의향이 있으며 이찬원의 전 세계 통신비도 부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이날 오전 인천공항에서 이찬원을 만났다고 전했습니다. 동행한 이찬원의 매니저는 언론에 알리지 않아 비밀 여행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일본으로 출국했습니다. 모든 일정은 이찬원의 소속사에서 철저히 계획하고 있습니다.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이찬원은 막대한 투자를 받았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한국에서 촬영 장소를 선택하는 대신 일본에서 새로운 도전을 위해 촬영을 결정했습니다. 이찬원은 여러 곳에서 유명 프로듀서들과 함께 작업할 예정입니다. 일본 도착 후 이찬원은 첫 촬영지로 도쿄의 번화가를 선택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일본의 유명 프로듀서와 함께 첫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촬영 도중 이찬원은 한국 팬들에게 보내는 영상 메시지를 짧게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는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기대해주세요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소속사는 이찬원이 일본의 유명 프로듀서와 협업하기 위해 약 50억 원을 썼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뮤직비디오를 통해 색다른 매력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되며 팬들은 그의 새로운 작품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이 이찬원의 음악 경력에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본 촬영을 마친 후 이찬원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앨범 발매 준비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